알겠습니다.
그랬더니
오늘은 로블록스 할 건데요.
그거 보고 연락을 하셨어요?
둘이서 이제 쉬운 브라이언님하고 파코님 같은 경우는 이제 딴 게, 딴 로블록스 게임 하고 계시고, 저는 이제 앱 할 건데, 여러분 없었을 때 조금 했거든요?
연락을 하시는 갖고는 안 계셨나요?
어, 좋은데? 에머, 스나이퍼네.
음, 조금 아니고 많이 했습니다.
하다가 또 너무 힘들면
어.
그래서 제가 조금 했는데, 이제는 뭐 아일랜드 추천했어요. 이름 못 외웠는데, 그래서 이제, 이제 방어력을 올려야 되거든요?
스나이퍼가 좋구나. 기관총보다 스나이퍼가 좋아.
네.
나는 스나이퍼가 더 잘해.
저 한 몇 년간 체중을
더 잘하는 건 스나이퍼야.
소질이구나, 에임.
<laughs> 근데 아, 저녁에
난 죽었어.
왜?
자면서는 좀 힘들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
오늘도 모르고 그냥 들어갔어.
아, 형아.
의외로 많이 찌지고요.
나 이만큼 야, 야, 이백오십오, 아니 이십오만 원.
<laughs> 너무 좋죠. 에너지가 세 병을 마셨는데 아침부터 네 병을 마셨더라고요.
백삼십칠만 원 있어.
그쵸. 네 병 마셨더라고요, 저희.
어마어마하지.
그 남, 저희 셋이서 네 병 마셨다고 하니까 너무
응. 근데 나는 거지야, 지금.
이거 얼마나 했냐?
놀랐어요.
이만큼밖에 없어.
네.
그 제일, 제일 많이
삼십구 점
지금 좀 심하거든요,
마셔 드셔
구백 원짜리인데?
둘이서?
어.
둘이서 얘기가 좀 심한데,
아, 하지만 이것으로 소원을
얼마나 살 수 있네.
어, 나 라이트 기관총 되게 비쌌다, 알아.
성취해서 네, 마음이 너무 후련합니다. 그러게 애들도 어제 너무 신나게 놀았는데 그래도 친구들하고 너무 다리 알이 박여 박여가지고 뛰어 뛰어다닌다고
난 에임 되게 좋거든. 이제 나는 에임 되게 좋아.
여자들의 대화 편해진 게 있어요.
다리가 안 움직여서 엄청 내려놨어요.
남자들의 대화가 어린애 대화.
Flamethrower. Flame.
전 여기서 다른 사람들의 목소리만 들려드리는 이상한, 이상한 게임입니다. 저는 이제부터 수련만 하는 것에 집착하며 강력해질까요?
뛰어서
자, 일단 통계에서
이거는
일단은
나쁘지 않은 게임인데요.
난 뭐 무기 엄청 많이 들고 가고 있어요.
사실 오늘은, 오늘 진짜 할 거는 로블록스가 아닙니다. 와!
저는 가
오늘 진짜 할 게임은 사실
이것도 얘랑 주고
플레임.
이 게임인데요.
나 flamethrower 있어.
톡톡 삼국지 해볼 겁니다. 톡톡 삼국지. 오랜만에 하죠? 꽤 사흘 만에 했죠?
아, 스나이퍼 많이 가져가.
사흘 만에 보니 몰라볼 것 같이 변했고요.
나도 있어. 나도 난 이미 다 있어. 더 좋은 것도 있어.
영웅에 대해서요. 죄송합니다.
대포는
What the?
아, 그래. 업그레이드 컨베이어 오천 차?
아, 나 거지지.
컨베이어 좀 사. 컨베이어는 더 빨라져.
자, 왔, 왔는데요.
그 다음에 dropper 업그레이드 투?
이제 열을 얻는
빨리 만들어.
업그레이드 투는 나중에 사면 돼.
동안
바로
아.
새 신캐 노식이 나타났습니다.
되는데 이게? 거의 다 됐어.
오천? 됐다. 이제 살 수 있어.
나 그래도 아직은 안 사면 안 돼.
그리고 난 똥 하고
아직은.
다 킵하는 거야. 돈은 킵하면 더 오히려 안, 더 안 좋아.
왜?
있었나요?
그러면은 나, 그러면은 더 돈에, 돈은 가, 돈이 더
있었다면 제말 죄송한 거네요. 죄송합니다.
에이.
늘어나잖아. 저기 더 좋으면은. 근데 돈이 그걸 킵하고 있으면은 한, 한참 손해 보는 거잖아. 어? 공격당했다.
누구한테?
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대포야. 포격? 공격 같은 건가? 대포는 아주 돼. 대포는 제자리에 있음. 나 대포 오래 은근 상관없어.
왜 대포를 사용해?
대포 넌 너무 좋아. 쎄! 날아갔잖아, 기지가 한 방에.
어? 기지가 한 방에 날아가?
아니, 기지가 날아가는 건 아니고 상대방 걸 빠르게 때려부술 수 있어.
부셔?
어.
야! 야! 형아!
어.
이렇게 한 개 때려, 여기 와우 부셔졌는데. 에, 다시 샀다.
오, 오, 야, 이것 봐.
Buy remote nine.
야, 이것 봐.
어?
봐봐.
나도 무기는 다 있어.
오, 쾅! 저기까지 나갔어.
야! 그 내 기지가 아니네.
아니야. 네 기지 뒤야. 네 기지 뒷집 공격하는 거야.
왜 공격해?
어, 그냥 장난으로. 어차피 걔, 걔들 쌀 얼마 셀 것도 아닌데.
너네 언제 시작했어?
우리 두 시 십 분에 끝나, 그만하면 돼.
음,
얼마 남았어?
십 분.
십 분 오케이.
남의 목소리만 들려드리는 이상한 화면을 즐겨주시길 바랍니다. 빠샤 빠샤.
컴메이트. 여기서 물건 사야지.
응?
그, 여기 있는 물건 또 사려고.
더, 더 있어?
살 건 다 샀어, 여기.
자, 여기서 여포가 좋거든요.
에스엠지
여포가 좋죠?
인벤토리에 무서운 기관 권총, 오케이.
난 내 스나이퍼가 더 제일 좋아.
그래?
나, 난 에임이 제일 좋아.
플레임스로우는 여기서 캐리건은 여기 달고, 이거는 여기.
일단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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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고 일단은 내립니다. 나 은근 잘 뛰는데? 카타나 좀 사고요.
누구?
야, 있잖아, 나 유니폼 있어. 야, 있잖아, 밖에 밖에로 살 수 있는 거 알지? 밖에 밖에는 샀냐?
여기?
아니, 바깥 벽. 바깥으로 살 수 있는 거 많아. 일단은 저거 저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점점 늘어나. 길 있고 pathway 이렇게 하면서 계속 사면 돼. Command post에 무기 더 있어.
응?
Command post 보이지? 무기 더 있어, 여기 안에. 유니폼도 살 수 있어, 저기.
Rocket launcher? 아, 아직은 안 되네.
그건 안 돼. 비싸. 근데 나는 이거 있어. Winter camo, desert camo, jungle camo. 트링. 얘 이거 봐. 나 유니폼 이거야. 유니폼 좋지?
응.
이거 살 수 있어, 너 나중에. Command post가 그리고 멋있어, 그리고. Hangar walls, upgrading walls, spy hangar door, perimeter tank. 어, 탱크 쳤어, 나.
나의 rocket launcher. 를 이건 바꾸자. 오케이.
야, 야, 이거 봐.
형아.
멋있는 거 봐봐. 봐봐. 쿵. 어, 움직인다. 탱크 탔어.
누가?
내가.
형아.
응.
야이. 야.
어, 이거는, 이거는 삼십만 원인 것 같다.
Thank you. Thank you. 에이, 이런 five military truck. 근데 아, 누구 집이 집이 누구 거야?
이거 되게 하기 힘들다.
어, 움직인다. 나 대포 샀어. 미사일 먼저 샀어.
응?
미사일 나가는 거 샀어, 나. 봐봐. 야, 이거 봐.
응?
움직이지? 잘 움직이는데.
응. 에이, 뭐야.
죽였어.
야, 이 트럭 내 건데?
그 트럭 아닌데?
응?
내 트럭은 집에 있어.
내 건데 안 움직여.
드라이버에 타야 돼.
어, 근데 나무에 박혔어.
어, 그러면 부서진 거야. 망한 거야.
오.
야, 이것 봐. 움직여, 밖으로 나왔거든, 창 이거.
형아!
어.
기지 한 개 더 생겼는 것 같은데, 나.
아니야, 그거 딴 사람 기지야, 그냥.
야, 내 기지 어딨어? 아, 저기 있네. 내 기지 worse. 그러면 기지 또 시작해야 돼, 쓰면. 어? 어? 오케이.
이 분 남았어.
야, 형아. 야, 우리 누구 좀 지켜주자. 어?
왜?
제발.
왜?
누구 도와주자.
왜? 그러면은
어?
일 분 남았스.
난 일단은 끝낼 거야, 이거. 난 나간다.
난 꼭 끝내야 되나?
응? 잠깐만.
어? 나 레코드 됐어. 땡 소리가 났어.